이즈 큐플처럼 스킬의 플래시를 활용 가능하죠. 평타도 마찬가지예요. 평타 플래시를 이런 식으로 활용 가능해요. 이런 식으로요. 원래 샤코도 가능했는데 이번에 샤코 패치 이후에 안되나 보네요. 우르곳은 여전히 가능해요. 두 번째, 벽에다가 사용함으로써 모션 delay를 줄일 수 있는 스킬들이 있죠. 예를 들어서 베인이 있는데 원래 이렇게 구르기를 하면은 공속이 느려지잖아요. 근데 벽에다가 하면 줄일 수 있죠. 그리고 케인 같은 경우도 원래 이렇게 도는데 벽에다가 사용하면은 훨씬 빠르죠. 물론 케인은 활용하기 좀 어려우니까 정글 먹을 때 쓰시면 좋고요. 네, 세 번째, 꿀열매는 체력뿐만이 아니라 분노, 마나, 기력도 올라요. 나르, 럼블, 렉사이, 모데, 클레드는 안됩니다. 기력도 솔직히 티는 안 나요. 귀환을 할 때 쉴드가 있는 상태면 쉴드 이상의 데미지나 CC가 들어와야지 귀환이 끊겨요. 네, 폭갈이 충전 효과를 강화시키는 건 알고 계시죠? 폭갈이랑 static을 같이 올리면 5명에서 7명으로 더 많이 튕기고요. 폭갈 슬로우가 static 튕긴 애들한테 다 들어가요. 그리고 룬의 기발도 회복량과 이동속도 증가량이 늘어나고요. 예, 보시면은 42에 20%죠. 근데 폭갈을 사면 80에 27%예요. 이게 공격력 때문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폭갈보다 센 인피를 사도 66에 20%예요. 고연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사거리가 여기까지인데 폭갈이 있으면 이렇게 늘어나죠. 착취는 부패의 영역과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는데 착취는 전투 중 4초마다 사용이 가능하므로 미니언을 치는 경우가 많죠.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라인 관리가 힘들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활용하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스킬이나 평타를 때림과 동시에 영약을 먹어주고 부시 플레이를 해주면은 착취도 끝나지 않고 지속되고 라인 관리도 수월하죠.